안녕하세요. 웹초보 준이입니다. 지금부터 Framaroot 어플을 이용해서 LG 옵티머스 엘티이 투를 루팅해 보겠습니다. Framaroot 일 구일 버전을 옵티머스 엘티이 투에 복사한 후 아스트로 파일 관리자를 이용해서 설치를 해줍니다. Framaroot를 실행합니다. Install SuperSU를 선택하고 겐돌프를 눌러줍니다. Success! 루팅이 완료되었습니다. 옵티머스 엘티이 투를 재시작하고 앱 관리자로 들어가면 설치된 SUPERSU 앱을 볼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웹초보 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, 뚜루뚜루뚫 낑낑낑 앵뿅숑.